네, 이제 십삼 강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지난번 십이 강에서 다니엘서 칠 장 첫 부분을 좀 다루고 우리가 이제 십삼 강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다루겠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칠 장 우리 사 절 넘어가겠습니다. 지난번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가 좀 살펴봤고요. 특히 이제 그 어, 바다, 바다, 이렇게 광풍이 부는 바다, 이것은 어, 무질서를 상징한다. 특히 이 창조의 질서를 위협하는 세력, 이런 것을 나타내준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럼 첫 번째 짐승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짐승은 어떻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예, 다니엘서 칠 장 사 절을 보니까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첫째 이제 사자와 같다. 모양이 사자와 같다. 그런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다. 이렇게 독수리. 그런데 또 어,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다. 마치 이게 또 사람처럼, 그죠? 사람. 그죠? 예. 어, 이 첫 번째 짐승은 어, 사자의 모양을 하지만 독수리의 날개가 있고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사람의 형상처럼 보이지만 또 사자와 같기도 하고 또 독수리 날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런던에 가면은 그 브리티시 뮤지엄이라고 대영 박물관이 있는데요. 거기 가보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그 고대 근동 섹션이 있는데, 특히 그 바벨론 섹션에 가면 라마루슈라고 어, 이 사자의 몸을 하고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 상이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특히 이 저의 이 강의를 직접 듣고 있는, 있으신 분들 중에서 혹시 영국을 가실 기회가 있으면 반드시 런던에 있는 British Museum 대영 박물관을 꼭 가시라. 그래서 그냥 가시지 마시고 시간을 넉넉하게 두고 가셔야 됩니다. 거기 보면 이제 성경과 관련돼 있는 그런 그 역사적 사료, 자료, 어, 고대 근동의 어떤 그런 그, 어, 많은 어떤 자료들이 그 대영 박물관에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한두 시간 보고 오고 갔다 오실 것 같으면 그 너무 제가 볼 때는 좀 아까워요. 왜냐하면 영국에 갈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적어도 한 하루 아니면 이틀 정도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그, 어, 그 브리티시 뮤지엄 대영 박물관을 이렇게 좀 관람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대영 박물관을 두 번 갔는데 첫 번째 갔을 때는 그냥 생각 없이 갔었고요. 아, 그래서 오면서 너무 아쉬워서 미리 선약이 있어서 아쉬웠는데 두 번째 갔을 때는 좀 아예 시간을 많이 두고 좀 길게 봤습니다. 특히 그 바벨론 섹션에 가면 그 라마루슈라고 그 상이 있는데 정말 이 그 사자의 몸을 하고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있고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 그 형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주로 이제 바벨론 제국은 특히 이 라마루슈 상을 많이 그렇게 조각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사자는 여러분 알다시피 지상에, 지상에서 가장 힘이 센 짐승이고 독수리는 어디입니까? 하늘이죠, 하늘. 하늘에서 가장 힘이 센 짐승이니까 이 두 개를 결합해서 이 바벨론 제국의 권세와 힘을 나타내려고 했고요. 그 거기에 이제 사람의 형상까지 연결해서 어, 바벨론이라는 이 제국이 어, 인간이 세운 제국 가운데 가장 강력한 제국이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여러분 특히 그 이 사자 같은 경우는 예레미야 사 장 칠 절에 보면 이 느부갓네살을 표현할 때 그런 표현을 씁니다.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오며, 즉 북방에서 이 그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그 느부갓네살을 사자에 비유하고 있어요. 특히 또 그 다음에 또 에스겔서 어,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역시 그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어떤 그런 아, 세력, 특히 그 바벨론을 표현할 때 독수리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 사자, 독수리, 특히 느부갓네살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표현할 때 사자, 독수리 이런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나오는 그 첫 번째 짐승은 바로 바벨론 제국을 가리킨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좀 눈여겨보아야 할 점은 어, 지금 이 세상의 제국, 세상의 제국들은 결국 하나님을 도전하는, 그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도전하고 도전하고 위협하는 세력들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여기 보면 사자, 독수리, 인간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죠. 그죠? 네. 근데 원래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어떻습니까? 각각의 종들은 종대로 이렇게 하나님이 지으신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것을 서로 결합시켜버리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협하는 것이죠. 그래서 악의 세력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리려 하는 것이다. 그죠? 최근에 지금 가장 어 뭐 우리가 참 안타깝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이게 이제 하나님이 지어놓은 그 질서가 무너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가정이라는 거죠. 가정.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게 이제 결혼인데, 이제 뭐 그게 무너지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결혼 이 밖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 잘못된 불륜에 대해서도 이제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어 근거도 없고, 그리고 뭐 두 사람이 서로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면 더 이상 처벌할 수 없는 그런 어, 환경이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동성애뿐만 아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트랜스젠더라 그래서 에, 자기가 어, 얼마든지 원한다면 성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거의 무질서의 시대가 올 수 있다. 오늘날 이 시대가 굉장히 위험한 시대에 직면해 있습니다. 어, 또 뿐만 아닙니다. 어, 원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창조 질서는 어떤 질서입니까? 어, 이 자연 세계를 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그 자연 세계를 관리하고 지켜야 될 책임이 인간에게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어, 타락하면 어떻게 되냐면 인간이 마음대로 그 창조 질서를 자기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 이제 파괴해가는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큰 고통을 느꼈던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코비드, 그죠? 예, 코비드 때문에 엄청난 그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라는 것이 그 침투해 오게 되는데, 에, 그 소위 말하는 그 이 바이러스 전문가들, 특히 크리스찬 그 바이러스 전문가들의 의, 이야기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창조의 질서의 경계가 있는데 이 창조의 질서의 경계가 허물어지기 때문에 결국 그 자연 세계 속에 있어야 할 어떤 그런 짐승과 어, 인간이 계속해서 그 자연을 침투해 가서 그 자연 영역을 계속해서 침투해 가니까 결국 어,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점점점 우리는 이제 지금은 코비드의 그 바이러스를 지금 극복해 가는 과정이지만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이 창조 질서를 기억하고 이 창조 질서를 관리하고 다스려야 될 책임을 우리가 다하지 못하면 어, 또 다른 또 바이러스의 어, 그 공격을 당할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존중하고 그 창조의 질서에 따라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책임의식을 가져야 되고, 반대로 그러면 아, 사탄의 어떤 그, 어, 공격은 어떤 겁니까? 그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창조 질서를 도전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아, 사탄의 전략에 있다. 그게 또 인간의 그 타락한 인간의 그 뭡니까? 그 욕망, 욕심이 거기에 같이 예, 이제 예, 함께해서 인간의 타락한 욕망과 악한 마귀의 유혹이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려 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온난화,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면 이제는 우리가 아마 봄과 가을을 이제 제대로 아마 누릴 수 없는 시대가 곧 도래할 겁니다. 이미 벌써 오늘 우리 유월인데도 이렇게 뜨거운 여름을 겪지 않습니까? 사실 제가 십 대, 이십 대에는 참 겪지 못했던 그런 겁니다. 예. 사, 오월, 유월은 굉장히 시원하고 신선하고 그리고 봄을 우리가 참 누렸는데 지금은 봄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아주 단축되어 있고 가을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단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오늘날 이제 옛날에는 명태 이런 거 있잖아요. 한국에서 잡는 명태 먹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는 한국에서 먹는 명태 먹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 여러분 가보시면 아시면 다 러시아산입니다. 네, 러시아산. 이 정도로 오늘날 우리 지구 온난화가 심각한 위기에 처하고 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키는 어, 그런 사역을 누가 감당해야 되느냐? 저는 그리스도인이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세상 사람들은 그런 탐욕에 젖어서 계속해서 어, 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 할 텐데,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더 나아가 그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우리 창조 세계까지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참 이 온 지구 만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회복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짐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짐승은 다니엘서 칠 장 오 절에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예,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렇죠? 여기서 몸이 곰이 나옵니다. 두 번째 짐승은 어떻게 소개되고 있냐? 곰으로 소개되고 있다. 그렇죠? 예. 곰으로 소개되고 있다. 그죠? 예, 곰으로 소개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표현이 있어요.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다. 곰이 새, 그죠? 갈빗대를 어떻게 해요? 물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곰은 여러분 알다시피 그 구약 시대에 아주, 어, 아주 좀 무서운 짐승 가운데 하나가 바로 곰입니다. 그래서 사자, 표범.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에 보면 거기에 그 아주 무서운 짐승이 나오죠. 어, 사자가 나오고 표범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곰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 사회에서도 특히 곰은 무서운 짐승으로 인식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사야 십일 장 칠 절에 볼 수 있습니다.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자, 여기서 그러면 이 곰도 굉장히 무서운 짐승인데 이 곰이 새 갈빗대를 입에 물고 있다 그랬거든요. 예. 그러면 이 새 갈빗대는 뭘 의미할까? 예, 이 곰을, 이 곰을 어, 우리가 그 무엇으로 해석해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 곰이 바벨론 제국 다음에 어디로 넘어갑니까? 메데 바사, 즉 페르시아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세 갈빗대는 뭐냐면 메데 파사의 대표적인 세 지역, 바벨론, 그 다음에 리디아, 애굽. 이게 이제 메데 바사를 포괄하는 대표적인 세 지역이기 때문에 이 곰은 메데 바사를, 즉 페르시아를 의미하고 페르시아의 대표적인 세 지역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제 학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저도 이 해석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셋째 짐승, 세 번째 짐승이 뭐냐?
세 번째 짐승은 어떻게 소개되고 있어요? 세, 세 번째 짐승은 이렇게 돼 있죠. 표범인데요. 세 번째 짐승은 이제 표범이에요. 예. 이제 자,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그 후에 내가 또 본 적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니 권세를 받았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것도 참 해석하기 참 어려운 본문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셋째 짐승은 표범이다. 표범의 모양을 했다. 그런데 에, 뭐가 있다고요? 날개가 있는데 날개가 몇 개나 있어요? 네 날개다. 여기 이제 우리가 좀 방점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날개가 하나, 두 개가 아니고 네 개나 달려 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강조하고 있죠. 예. 새의 날개 네 개가 있다. 그 다음에 또 머리가 또 네 개다. 그렇죠? 머리도 네 개다. 머리도 네 개다. 그래서 이제 이건 뭘 의미하는가? 그러니까 표범하면 여러분, 표범이 다른 짐승하고 어떤 차이가 있죠? 사자와 표범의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예. 사자는 힘은 있지만 속도는 다른 짐승에 비해서 느리죠. 특히 표범과 치타 같은 경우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속도가 빠릅니까? 순간 속도 이동 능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 셋째 짐승은 어떤 제국을 뜻하는가? 여러 학자들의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바로 어, 그리스, 헬라를 뜻한다. 헬라 제국, 그리스죠. 예. 특히 어, 알렉산더 같은 경우, 알렉산더가 어, 그 지역을 어, 제패할 때, 정복할 때 어떻게 정복합니까? 몇 세에? 삼십 대 아주 젊은 나이에 신속하고 아주 빨리 장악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국보다 훨씬 더 빠른 시기에 신속하게 제국을 장악하거든요. 그래서 이 표범은 바로 알렉산더와 그의 제국 헬라를 가리키는 것이 훨씬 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 해석이 맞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에 말하는 내 머리는 뭐냐? 내 머리. 이거는 알렉산더가 알다시피 젊은 나이에 대제국을 건설한 다음에 빨리 죽죠. 예, 빨리 죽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 제국이 어떻게 네 제국으로 어떻게 되죠? 예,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 알렉산더의 그 장군들이 그 네 제국을 분할해서 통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안티파테르, 안티파테르.
예. 안티파테르가 어, 다스렸던 게 바로 그리스 마케도니아. 여기가 이제 그리스 마케도니아. 리아를 안티파테르가 이제 장군이 이제 다스리게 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리스마커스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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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시마커스는 이제 소아시아를 소아시아를 어, 이제 다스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셀류쿠스 일 세입니다. 셀류쿠스, 셀류쿠스. 예, 예, 셀, L E U군요. L E U, 셀류쿠스죠. 예, 셀류, 셀류쿠스. 예, 셀류쿠스 일 세. 예, 그래서 니카토르라고 그러는데요. 아, 셀류쿠스 일 세가 아, 시리아, 바벨론, 그 다음에 중동 지역을 어, 셀류쿠스 일 세가 다스립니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 남쪽은 누가 다스리냐? 프톨레미라고 그래요. 프톨레미. 프톨레미. 예, 프톨레미 일 세. 이거 소테르라고 그러는데요. 프톨레미 일 세가 다스리고, 주로 이거는 남쪽 애굽과 팔레스타인. 애굽과 팔레스타인이 다스리게 돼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디에 지금 어, 속해 있겠어요? 바로 셀류쿠스 일 세하고 프톨레미 일 세가 다스리는 지역 중간에 있는 거예요. 시리아하고 애굽 중간에 이스라엘이 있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어, 십 장에서 십이 장에 보면 북방왕과 남방왕의 그 이 갈등과 전투가 나오거든요. 그게 다 뭐와 관련되면은 셀류쿠스와 프톨레미 왕과의 어떤 그 싸움에서 어, 소위 말해서 새우가 등치, 등 터지는 거죠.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십 장에서 십일 장, 십이 장에 나옵니다. 아, 뭐 이번 강의에 아마 그 십 장에서 십이 장은 자세히 다룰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러나 오늘 제가 강의하고 있는 칠 장의 내용만 잘 이해하면, 아, 칠 장, 팔 장만 잘 이해하면 구, 십, 십일, 십이는 뭐 이렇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세대주의 해석하시는 분은 뭐 북방왕 하면서 그걸 가지고 옛날에 어떤 분들은 뭐, 고, 뭐 고르바초프다. 그래서 소련의 그 고르바초프가 어 뭐 북방왕이다. 그래서 이제 뭐, 뭐 세계 대전이 일어나고 뭐 이런 뭐 종말이 온다는 그런 해석을 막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 그분들의 해석과 반대로 고르바초프는 오히려 어, 소련의 공산주의가 더 무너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고 어, 오히려 그 소련이 이제는 아예 그 무너지고 어, 러시아와 또 그 구소련에서 해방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를 해석하고 할 때 성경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해석할 때 그 성경의 어떤 그 당시의 역사적 배경과 맥락 속에서 보지 않고 그냥 무조건 그냥 현대의 상황 속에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적용해 버리면 아주 잘못된 해석이 될 수 있다. 가장 그 잘못된 해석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세대주의 해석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사건 하나를 가지고 다 종말, 무조건 종말론적으로 풀려고 하는 거죠. 역사적 맥락은 놓쳐버리고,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세대주의 해석, 세대주의 해석이 가장 위험, 위험한 그 잘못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런 겁니다. 역사적 맥락을 놓쳐버리고 지나치게 그 미래의 종말론적 관점으로 이렇게 성경을 보려고 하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어떤 해석으로 자꾸 가게 되냐면은 그 음모론으로 가게 돼요. 음모론. 그래서 이 일어나는 일들을 전부 다 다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서 이 세상을 장악하는 어떤 그런 정치적 음모를 가지고 있는 세력을 설정하고 그 세력과의 싸움으로 이렇게 몰아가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런 해석들이 대부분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잘못된 세대주의 해석에서 나온다. 그러면 이런 잘못된 세대주의 해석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되느냐? 본문의 역사적 배경과 문맥에 좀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성경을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개혁신학자 입장을 하는 우리 학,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는 소위 말하는 그런 우리 장로교회, 특히 칼빈의 해석학적 입장을 따르면 역사문법적 해석, 본문의 문맥과 역사적 배경을 일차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면 그런 음모론이나 그런 또 이렇게 세대주의 해석의 문제에서 충분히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어, 바른 온전한 성경 해석을 할 수 있다 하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 마지막 네 번째 짐승을 한번 볼까요? 이 네 번째 짐승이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예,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며. 이 짐승은 어, 이빨이 쇠로 된 이빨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짐승은 전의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열 개의 뿔이 있다. 그래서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그 첫 번째 뿔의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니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사람의 눈, 눈 같은 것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넷째 짐승의 특징은 뭐냐면 첫째, 철을 부수는 이빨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 그 다음에 열 개의 뿔이 있다.
한 뿔이 세 뿔을 부순다. 그런데 이 한 뿔의 특징은 뭐냐? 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입을 가지고 거만함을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러면 이 넷째 짐승이 누구냐 했을 때 이거 해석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어, 어떤 학자들은 이, 그, 넷째 짐승을, 어, 헬라 제국으로 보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헬라 제국. 만약에 넷째 짐승을 헬라 제국으로 보게 된다면, 그러면 둘째, 셋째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그래서 만약에 넷째 짐승을 헬라로 만약에 보게 되면, 그러면 이제 둘째와 셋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둘째를 메대로 보고 셋째를 바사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물론 저는 이 해석에 동의하지 않지만, 근데 어떤 학자들은 어, 이 넷째를 헬라 제국으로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이 작은 뿔, 이 작은 뿔이 굉장히 거만하고 어, 하나님을 대항하는 세력을 하는데, 이 작은 뿔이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아주 그 유명한, 그죠? 이스라엘을 탄압했던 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넷째 짐승은 헬라 제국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넷째 짐승이 헬라 제국이 아니고 저는 로마라고 저는 해석을 해요. 저는 로마로 해석하느냐 헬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의견이 나눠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을 로마로 해석을 하고자 합니다. 만약 이것을 로마로 해석하게 되면 이 작은 뿔은 뭐를 의미하느냐? 이 작은 뿔은 이 로마의 황제 가운데에서 특별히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을 도전했던 그런 세력. 그래서 이거는 이 작은 뿔이 결국 적그리스도를, 적그리스도의 일종의 전형, 모형이 된다. 그림자가 된다. 적그리스도의 그림자 역할을 한다. 작은 뿔이. 예, 저는 그렇게 이제 보면, 예를 들면 뭐, 뭐, 네로 황제 같은 그런 황제를 가리키겠죠. 이건 상징적인 존재다. 그래서 이것은 적그리스도를 상징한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다음 강좌에서 이 네 짐승 이후에 등장하는 하나님 나라와 인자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